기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개역개정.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새번역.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공동번역 개정판. 아무 걱정도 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오늘 우리는 염려라는 마음의 무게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염려합니다. 건강, 가족, 미래, 일, 인간관계까지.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말은 우리의 현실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라 염려의 방향을 기도로 돌리라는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짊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감사함은 단지 예의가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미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바로 감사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품고 있는 무거운 마음이 있다면 잠시 멈추어 기도로 바꾸어 보세요. 그리고 끝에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잊지 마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염려할 일들이 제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통해 그 모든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고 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저의 작은 문제까지 관심 가지시는 주님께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제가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걱정보다 감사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미 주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 마음속 염려 하나를 종이에 적고 그것을 위해 일 분간 기도해보세요. 끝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꼭 덧붙여 보세요.